안녕하십니까, 프로토왕TV입니다. 자, 스포츠토토 배트맨, 프로토왕TV 마이베팅 공유, 프로토 61회차 경기별예상 야구판, 화요일 새벽 경기, 오전 경기, 이렇게, 그러니까 월요일 밤 마감, 21시 50분 마감, 또 화요일 오전 경기 전 10분 전 마감, 이런 경기들 메이저리그 야구판 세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마이베팅 경기별예상 추가 공유, 오늘의 조합 추가 공유, 또 고배당 조합 추가로 또 공유를 해드리면서 멤버십 분들에게 좀 혜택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에도 많은 관심과 또 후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 직전에 했던 멤버십 제가 공유해드렸던 내용들이 좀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 전 마디에서 한번 마이베팅 공유가 아주 착착 달라붙어서 적중이 다 나와줘서 좀 기분 좋은 페이스를 좀 한번 밟았는데, 근데 바로 직전 60회차요. 직전 마디에서는 좀 아쉬움이 너무 크게 남은 것이 전부 다 이빨 하나씩 딱 한 개 경기씩 계속 실패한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 여기도 배당으로서 적중 했던 것이고, 요거 비기면서 그러니까는 서울에 프렌 승부가 맞았던 것이고, 인천 대승 거둬줬고, 그 다음에 김천 요것도 이길만 2대0이었나요? 2대0 이거 딱 이길 만큼 이겨주고, 한국과 멕시코가 약간 한국이 밀릴 것이다라는 예상은 하고 갔는데, 그래서 이제 한국의 프렌 사이드로 잡고 갔었는데 요게 조금 밀리는 게 아니라 완전히 one side로 밀려버리는 바람에 요게 조금 실패했던 것이 한 개 경기, 여기서도 한 개 경기, 넷 중에 세 개 경기 맞고 한 개 경기 아쉽게 틀리는 이런 결과가 나왔고, 그리고 또 이것도 하나가 미끄러져 가지고서 여기도 고액배당 광주랑 성남 사이드, 이렇게 일단 광주 사이드로 잡고 고액배당 잡고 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게 역배당 승부였었는데 포항 쪽으로 프렌 잡고 가면서 한 방으로 조합 들어가고, 여기 수원 쪽에 또 여기서 또 수원 쪽에 또 우르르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바람에 여기서도 또 한 개 경기가 이빨이 나갔고요. 예, 그리고 예, 그랬고, 다음 또 한 개 경기가 또 뭐였죠? 요거였네요. 요것도 지금 이것도 좀, 이거 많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큰 배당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이게 좀 제일 많이 좀 아쉽더라고요. 일단 올림픽 여자 농구 아주 기분 좋게 선전을 해줬습니다. 비록 지기는 했습니다만은 대선전의 결과 박수 쳐줄 만한 결과 잘 봤고요. 적중하면서. 그리고 여기 내슈빌 쪽에 프렌까지도 잘 잡고 갔고, 여기서 이기질 못하네요. 여기서 비기면서 내용적으로 수적 우위도 있고 그러면서 이게 비겨버리는 바람에 요게 좀 완성되지 못한 게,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좀 여기다가 제 마이 베팅에서는 여기가 조금 더 제 배팅은 좀 더 세게 들어갔는데 여기 좀 많이 좀 아깝더라고요. 예, 이렇게 좀 아쉬운 승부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좀 조정도 받고 또 한번 아쉬움도 있고 석패를 했으면 그 다음에 또 행운의 승리도 기다리고 있고 이럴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시금 또 집중해서 승부를 펼쳐보면서 내 페이스, my pace를 또 찾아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전마디에서 한번 결과를 냈고 그 다음에 한 끗 차이 승부에서 아쉬운 승부, 아쉬운 승부 좀 조정을 받고 페이스 좀 조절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또 우리 페이스, my pace 찾아간다. 자, 17번 경기입니다. 프로토 61회차가 되겠고요. 8월 3일 화요일 새벽 4시 07분 경기, 그러니까 마감은 월요일 21시 50분 마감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토론토랑 클리블랜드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메이저리그 경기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토론토랑 클리블랜드의 경기, 레이랑 모건의 경기가 되겠는데, 전 여기는 뭐 무난하게 토론토 사이드라고 봅니다. 여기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고 보여지고요. 선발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보고, 토론토의 최근 기세는 완전히 강한 상승세다. 강한 상승, 6연승에 지금 도전을 하는 자리에 있는데, 이 상승세가 진짜 강한 것이 다득점 이후에 또 승리를 한다라는 거. 이렇게 한번 불꽃놀이를 시원하게 한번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또 점수가 좀 나질 않는 이런 게 있는데, 승부의 세계에서는 이제 그런 게 좀 있지요.
그런데 진짜 센 팀, 진짜 센 흐름은 그런 것들 뭐 가리지 않습니다. 다득점 한 다음 경기도 또 이기고 가고, 아주 쉽게 이기고 가고, 또 영봉승을 한 다음에는 그 다음 경기가 또 이제 반대급부 반동이 나오면서 또 고전하곤 하는데, 영봉승 거둔 다음에 또 쉽게 이기고 가고, 지금 요런 페이스입니다. 토론토가. 그러니까 페이스가 굉장히 강한 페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론토 확실하게 페이스가 세다. 자, 20번 경기 워싱턴이랑 필라델피아의 경기입니다. 여기는 뭐 역배당 보고 가는 승부, 워싱턴 쪽으로 역배당 보고 가는 승부입니다. 그레이랑 수아레즈의 선발 매치업인데 여기서는 필라델피아가 이제 수아레즈입니다. 불펜 자원이지요. 예, 불펜 자원. 그레이랑 수아레즈에서 어느 한쪽도 선발 투수의 우위를 점할 수 없는 가운데 더 불안한 거는 필라델피아 쪽이다. 선발 쪽에 좀 구멍이 좀 뚫려 있는 상태. 예, 필라델피아가 좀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보여지고, 23번 예, 길게 갈 수가 없다라는 예상인 거지요. 어차피 불펜 스타터로 가는 그런 전략 아니겠는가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보든 저런 식으로 보든 어찌됐건 간에 접근 방식 자체가 필라델피아는 그렇다고 해서 불펜이 강한 필라델피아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이 top point 릴리프를 잡고 나오는 그 승부도 그것도 좀 쉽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는 것이고요. 다음에 23번 경기 양키스랑 볼티모어의 경기입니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양키스가 한 수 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하나 좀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히니랑 로페즈입니다. 양키스가 히니를 영입했어요. 히니를. 이 히니를 영입한 것이 양키스에게는 하나의 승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미 이제 스퍼트에 들어가 있는 양키스가 되겠는데, 양키스로서는 선발 로테이션에 좀 힘을 좀 더 실어주는 것이 이제 필요한데, 얌전히 있다가 지금 기습적으로 영입한 게 지금 히니의 영입이거든요. 히니의 영입. 클루버랑 지금 서베리노 이렇게 선발에서의 부상이 발생하면서 로테이션이 지금 삐그덕거리고 있는 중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메울 수 있는 카드로 히니, 그리고 클루버랑 나중에 이제 서베리노가 이제 복귀를 하면 히니는 또 불펜도 돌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뒤를 받치는 선발 자원으로 또 활용할 수도 있고, 예, 히니의 활용도는 굉장히 높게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잘 영입된 것 같습니다. 느낌이 예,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다음에 26번 경기 탬파랑 시애틀의 경기. 여기는 탬파. 지금 여기 보면 토론토, 양키스, 탬파 이렇게는 지금 스포트에 들어가 있는 국면입니다. 자, 와카랑 플렉센, 이거 플렉센이 그동안에 특별하게 뭐 조정을 받거나 난국에 빠지는 것 없이 잘 흘러왔지요. 이렇게 흘러 흘러 잘 왔습니다. 무난하게 왔습니다. 그러면서 성적도 아주 무난하게 잘 쌓여 있고, 근데 이제는 좀 쉽지 않다라고 보면 이 페이스가 그대로 간다 그러면은 뭐 14승 5승 뭐 이렇게 가는 거, 거기까지 좀 안 될까요? 안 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12, 3승 이상 쭉쭉쭉쭉 간다는 소리인데 그렇게까지 갈 것까지는 않고 지금서부터 이제 조정 국면에 앞으로는 좀 쉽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일단 자기 페이스에서 뽑아낼 수 있는 몫은 이미 다 뽑아내놓고 있는, 그러니까 전형적인 고평가 플렉센은, 와카는 좀 더 있고, 그리고 팀 전체가 지금 스포트에 들어가 있고 힘이 들어가 있고 승부수가 던져져 있는 상태가 탬파. 선발 비교에서도 저는 결코 탬파가 밀리지 않는다라고 보고요. 크루즈 영입했죠. 이거 진짜 강한 승부수입니다. 딱 올 시즌 진짜 쇼부를 치겠다라는 그 카드 크루즈입니다. 어차피 나이가 있기 때문에 길게 갈 수 있는 카드는 아니에요. 어차피 이번 시즌에서 지금 대권을 노리고 있는 템파로서 승부수, 거기에 해당하는 승부수입니다. 완더 프랑코도 계속 경기 치르면서 치르면서 좋아지고 있고, 최지만이 좀 징검다리식으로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안 좋았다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예, 최지만도 한 방 있고요. 예, 배팅의 매력은 템파에게 있습니다. 템파에게 있다. 이렇게 보고 가고, 탬파 경기까지 보고 받고, 그 다음에 29번 경기 가서 보면은 되겠습니다. 29번 마이애미랑 뉴욕의 경기가 되겠는데, 예, 마이애미랑 뉴욕, 자, 메츠입니다. 여기 메츠가 지금 맥길이 승부 선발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최근 내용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희망이 보입니다. 좀 가능성이 보이는 그러한 맥길. 예, 맥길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 배당 호배당권에 있다라고 보고, 저는 요 정도 배당이 1.99 딱 1.99 이런 것들 눈에 들어오는 배당이죠. 괜찮다라고 보고 오버각도. 그다음에 35번 경기는 텍사스랑 에인절스, 텍사스랑 에인절스의 경기. 에인절스가 좀 힘이 받치는, 힘이 좀 이제 빠진 듯한 이런 모습이지요. 팀 전체도 그렇고 마운드의 힘이 좀 빠지는 것도 느껴지고, 공격도 그렇고 오타니도 그렇고요. 오타니도 최근에 타구 보면은 그러니까 한참 오타니가 좋을 때 전반기 그때 모습에 비하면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워낙 자기 관리가 좋고 성실하고 뭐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자기 또 한 번씩 이렇게 좀 쉬엄쉬엄 가면서 또 밀고 당기고 하면서 다시 또 충전해 가고 이러면서 또 자기 홈런 특히 이제 홈런 페이스 또 끌고 가고 해줄 것 같긴 한데, 그러면서 끝까지 타선에서 에이스 역할을 해줄 것 같긴 한데, 근데 페이스 자체가 한참 때만의 페이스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타구의 내용 자체가 좀 많이 깔립니다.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거의 치면은 일단 띄워놓고서 타구를 일단 띄워놓고 보는 그런 오타니였는데, 그리고 배트 스피드도 엄청 빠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띄워놓고 배트 스피드 엄청 빠르고 타구 거리 많이 나오고 라인 드라이브로 다 담장 넘기고 요런 식이었잖아요. 오타니의 그 타구감이. 그런데 일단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던 그라운드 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스타 홈런 더비 갔다 온 다음에 이렇게 올스타 홈런 더비 갔다 온 다음에 슬럼프를 보이는 타자들이 예전부터 좀 몇몇 있었죠. 그런 징크스를 좀 있었죠. NBA에서 3점슛 컨테스트 갔다 온 다음에는 덩크슛이나 갔다 온 다음에 또 슬럼프 보이는 뭐 선수들도 있고, 아무튼 그런 게 올스타 후에 슬럼프 보이는 선수들도 있는데, 오타니도 조금 뭐 그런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그래서 지금 페이스로서는 에인절스를 좀 조심해야 되지 않겠는가 싶은데요. 저는 그러니까 역배당으로 보거나 보고 들어가더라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약하게 배팅 강도를 조절해 가면서 이렇게 역배당을 보거나 아니면은 패스를 하거나 뭐 이런 선에서 선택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다음에 38번 밀워키랑 피츠버그의 경기입니다. 박효준이 다시 이제 call-up이 돼가지고서, 박효준이 처음부터 박효준이 고등학교 때 천재 소리 들으면서 메이저리그에 눈에 띄었고, 메이저리그에 곧장 고등학교 야탑고등학교 나왔죠. 그러면서 메이저리그로 갔고, 메이저리그에서 곧장 어린 나이에 빅리그 무대를 밟겠다라는 기대를 갖게 했는데, 생각보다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1년, 2년 이렇게 가면서 몇 년 있었죠. 4년, 5년 이렇게 메이저리그에 계속 오래 머물게 됐고, 언제 오려나 언제 오려나 그러면서 양키스로 왔습니다. 양키스에서 call-up돼서 올라오면서 감격의 양키스 스타디움을 밟았고, 그런데 밟자마자 양키스에서 내보냈고 아웃시켰고, 그러면서 양키스 일원으로서 실제로 빅리그 뛴 거는 거의 없다시피 한 그런 기록, 커리어를 가지고 피츠버그로 곧장 넘어왔고, 피츠버그로 넘어온 다음에 넘어오자마자 하루 이틀 만에 올라오라고 빅리그 call-up을 받았는데, 또 이게 뭐 재밌는 에피소드인지 아니면은 웃지 못할 웃픈 에피소드인데, 오라 그랬는데 짐 싸가지고 가는 길에 아니 잘못 불렀다, 좀 더 있어봐라, 또 다시 짐 풀고 앉았고, 그러다가 다음날 다음날 또 불러서 요번엔 진짜 올라와라, 올라가가지고서 빅리그 피츠버그 옷 입고서 뛰고, 그리고 빅리그 메이저리그 안타, 첫 안타 신고하고, 이렇게까지 지금 박효준이 온 겁니다. 아, 박효준 얘기만 해도 뭐 한참 걸리네요. 이게 박효준 스토리인데, 지금 이건 이제 박효준에 대한 기대치는 분명히 있는 거고, 이제 리빌딩 과정 속에서 그 핵심 요원으로 피츠버그 옷을 입은 거기 때문에 앞으로 뭐 계속 기회는 저는 주지 않을까 싶어요. 싶지만 팀이 약한 건 뭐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상대는 밀워키고, 밀워키가 센 건 또 인정을 하고, 그래서 여기는 밀워키, 하우어랑 지금 윌슨입니다. 그거는 그거고, 우리가 할 얘기는 한 얘기고, 배팅 갈 건 또 배팅은 배팅대로 가고, 배팅은 밀워키가 더 유력하다, 이렇게 보고요. 다음에 44번 경기 애리조나랑 샌프란시스코의 경기, 위드너랑 데스클라파니의 선발 매치업입니다. 애리조나가 다저스에게 직전에 0대 13으로 대패, 영봉패 대패를 당했습니다. 그런 경기 한번 갖고 나면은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반동, 반격이 또 일어나지요. 그렇게 이제 그게 막상 막하의 전력의 팀들이라면은 그런 반동의 가능성, 반등의 가능성은 더 높은 건데, 워낙 좀 전체 팀 전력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그 기대치가 크지는 않지만 노리고 들어간다라면은 저는 이 자리는 역배당을 노리고 들어가야 될 자리가 된다라고 봅니다. 일단 승부는 좀 스코어적인 박빙의 시속 게임 승부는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좀 더 재미있을 것 같다 싶고, 요 정도까지. 네, 여기 뭐 전체적인 배팅 강도는 뭐 중, 또 중약, 뭐 그 정도 선입니다. 예, 요 정도 요렇게 보면서 일단 경기별예상, 예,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 61회차 경기별예상 야구판으로 메이저리그 경기 화요일 오전 새벽 경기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들 행운이 함께 하시길, 건승하시길 기원하면서 자, 행운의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